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늘은 보행분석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지난 강의에서는 기본 해부학 용어와 주요 뼈 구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보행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구조인 관절과 인대에 대해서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생님들은 보행을 할 때 관절이 단순히 굽혀지고 펴지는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보행 중에는 여러 방향으로 복합적인 움직임이 일어나고요. 그 과정에서 관절과 인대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윤활 관절의 구조, 각 관절의 기능, 주요 인대의 역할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보행 분석에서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관절과 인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우리가 보행 분석을 위해서는 관절과 인대의 개념을 이해해야 할까요? 간단히 말해서 관절과 인대는 우리의 몸을 움직임을 만드는 핵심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관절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인대가 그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건강한 보행 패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정확한 움직임 평가를 위해서는 이 개념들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먼저 관절의 기본 개념을 살펴보면 관절은 두 개의 뼈가 만나는 지점을 이야기하고요. 우리 몸에는 여러 종류의 관절이 있지만 보행 분석에서는 특히 움직임이 크고 뚜렷하게 나타나는 윤활 관절을 중심으로 다루게 됩니다. 이 윤활 관절은 어깨나 무릎과 같이 부드럽고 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관절이고요. 이 관절의 뼈 끝부분은 부드러운 연골로 덮여 있고 관절 주변은 윤활액을 생성하는 윤활주머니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윤활액 덕분에 관절면 사이의 마찰이 줄어들게 돼서 관절이 부드럽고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이러한 관절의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조직이 바로 인대이고요. 인대는 뼈와 뼈를 연결하는 강력한 섬유 조직으로서 탄력성이 낮아서 쉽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관절이 과도하게 움직이거나 불안정해지지 않도록 제한하고 보호하는 것이죠. 그래서 관절과 인대에 있어서 꼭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조직은 근막인데요. 근막은 우리 몸 전체를 거미줄처럼 연결하는 얇고 넓은 결합 조직이죠. 근막 경선 해부학 강의에서 많이 배웠죠. 이 근막 덕분에 관절과 인대, 근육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부드럽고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막의 상태 역시 건강한 보행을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제 지금까지는 관절과 인대, 근막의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봤다면 이제 보행 분석에서 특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엉덩관절, 힙 조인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힙 조인트는 보행 시에 우리 몸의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굉장히 중요한 관절이고요. 엉덩관절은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절구관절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절구관절은 공과 그 공을 담는 컵 형태의 구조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엉덩관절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넙다리뼈 머리가 공 모양이고 골반에 있는 절구가 이 공을 단단히 담고 있는 형태이죠. 이러한 구조 덕분에 엉덩관절은 굴곡과 신전, 벌림과 모음, 안쪽과 가쪽 회전 같은 다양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움직임이 가능한 만큼 안정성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엉덩관절은 여러 가지 인대들에 의해서 과도한 움직임이 제한되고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대표적인 인대로는 엉덩 넙다리 인대, 두덩 넙다리 인대, 궁둥 넙다리 인대, 그리고 넙다리뼈 머리와 골반을 연결하는 둥근 인대가 있습니다. 이 인대들의 역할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엉덩 넙다리 인대는 이제 주로 엉덩 관절이 과도하게 펴지는 것을 제한하고요. 두덩 넙다리 인대는 과도한 벌림과 신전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궁둥 넙다리 인대는 엉덩 관절의 과도한 안쪽 회전과 벌림을 제한하고요. 둥근 인대는 넙다리뼈 머리를 골반의 절구에 안정적으로 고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엉덩관절의 구조와 인대의 기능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보행 분석에서 실제로 나타나는 다양한 움직임을 보다 명확하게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움직임의 문제점을 찾고 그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 또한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되죠. 이제 관절과 인대 그리고 엉덩관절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다면 이번에는 보행 분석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또 중요한 관절이죠. 무릎 관절, knee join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왜 무릎 관절을 특별히 알아야 하는지 궁금할 수 있는데요. 무릎 관절은 보행 시에 충격을 흡수하고 안정성을 제공하는 매우 중요한 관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릎의 움직임과 안정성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의 보행 패턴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무릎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무릎 관절은 위쪽의 넙다리뼈, femur와 아래쪽의 정강뼈, tibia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넙다리뼈 아래쪽에는 안쪽과 가쪽에 두 개의 관절 융기가 있는데요. 이 관절 융기들이 정강뼈와 맞물리면서 무릎 관절을 형성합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무릎 관절이 사실상 두 개의 독립적인 관절로 나란히 이루어져 있다는 것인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 개의 독립된 관절이 나란히 놓여 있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런 무릎 관절 사이에는 반달이라는 연골 조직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반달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릎이 움직일 때 뼈끼리 직접 부딪히는 걸 방지하고요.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우리가 달릴 때나 점프할 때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제 무릎 관절의 움직임 특성을 살펴보자면 무릎 관절은 단순히 문이 열리고 닫히듯이 한 가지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굽힘과 폄에 따라서 관절 축 자체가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정된 축이 아니라 동적인 축을 가지고 움직이는 관절이고요. 이러한 독특한 움직임을 통해 우리가 걷거나 달릴 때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동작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무릎 관절에서는 자동 돌림이라고 부르는 중요한 움직임이 존재하는데요. 무릎을 펴는 마지막 순간 정강이뼈가 몇 도 정도 미세하게 가쪽으로 회전하면서 무릎이 완벽하게 잠기게 되는 거죠. 이것을 무릎의 잠금 기전이라고도 부르고요. 이 동작이 있어야 우리가 오랜 시간 서 있거나 걸을 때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릎 관절의 복잡한 움직임을 조절하고 안정성을 책임지는 조직이 있는데요. 바로 인대죠.
대표적으로는 네 가지 중요한 인대가 있습니다. 먼저 무릎의 좌우 안정성을 책임지는 두 가지 곁 인대부터 보겠습니다. 안쪽 곁 인대 MCL이라고 하고요. Medial collateral ligament라고도 합니다. 무릎이 바깥쪽으로 휘는 걸 막아주고요. 가쪽 곁 인대 LCL은 반대로 무릎이 안쪽으로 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쉽게 예를 들어서 걷거나 뛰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꾸거나 미끄러졌을 때 무릎이 과도하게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다음으로는 무릎 관절의 내부에서 교차하고 있는 두 개의 십자인대가 있는데요. 십자인대는 말 그대로 무릎 안에서 X자 형태로 서로 교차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 앞 십자인대 ACL은 정강뼈가 앞으로 과도하게 밀리는 것을 막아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달리다가 급정거할 때 정강뼈가 앞으로 지나치게 밀리지 않게 잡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반대로 뒤 십자인대 PCL은 정강뼈가 뒤로 밀리는 것을 방지하는데요. 넘어졌을 때 정강뼈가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죠. 이 두 십자인대는 관절의 미끄러짐과 구름 운동을 조화롭게 조절해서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한 가지 더 알아둘 점은 무릎 관절이 굽혀질 때 정강뼈가 뒤로 이동하는 현상은 체중이 실리지 않은 상태나 보행 중 다리가 공중에 떠있는 흔듦기에서만 관찰된다는 것인데요. 정상적인 무릎은 굽힘, 폄, 그리고 약간의 회전 움직임만을 허용하고요. 좌우로 벌어지거나 모이는 동작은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약 무릎에서 좌우 움직임이 관찰된다면 이것은 주로 인대나 연골에 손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무릎 관절의 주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 관절은 독립된 두 개의 관절로 이루어져 있고 사이에 반달 연골이 존재해 충격 흡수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무릎은 동적인 축을 중심으로 움직이고요. 자동 돌림 운동을 통해 더욱 정교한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는 무릎 관절의 인대는 각자의 고유한 역할을 통해 무릎 관절을 안정화시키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무릎뼈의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뼈의 움직임은 무릎 관절의 안정성과 움직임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슬개골이 정확한 경로를 따라 움직여야 무릎 관절이 과도한 압력이나 마찰 없이 원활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릎뼈 움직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보행 시에 무릎 통증이나 보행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무릎뼈는 넙다리뼈의 앞쪽에 위치한 V자 형태의 얕은 고랑 위를 움직이는데요. 슬개골은 마치 정해진 레일 위를 움직이는 것처럼 무릎이 굽혀지거나 펴질 때 위아래로 미끄러지듯이 움직입니다. 무릎이 굽혀질 때는 슬개골이 아래쪽으로 이동하고요. 무릎이 펴질 때는 다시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슬개골의 여러 부위가 넙다리뼈의 관절면과 순차적으로 접촉하게 되며 힘을 골고루 분산시키게 되는 거죠. 또한 무릎뼈는 단순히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미세한 좌우 움직임도 함께 나타나는데요. 슬개골이 고랑에서 안쪽과 바깥쪽으로 미세하게 움직이는 현상을 통해 무릎이 움직일 때 발생할 수 있는 과도한 압력과 마찰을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거죠.
우리의 일상적인 움직임에서 예를 들어보자면 계단을 내려갈 때를 생각해 볼게요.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굽혀지면서 무릎뼈는 넙다리뼈의 고랑을 따라 아래쪽으로 부드럽게 이동합니다. 반대로 계단을 올라갈 때는 다리를 펴는 과정에서 슬개골이 다시 위쪽으로 미끄러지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것처럼 무릎뼈의 움직임 덕분에 무릎 관절이 움직일 때 마찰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무릎뼈의 정확한 움직임과 경로를 이해하게 되면 무릎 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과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조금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죠. 이번에는 발목 관절에 대해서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관절은 보행 시에 발이 지면에 닿을 때 안정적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몸을 앞으로 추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따라서 정확한 발목 움직임과 구조를 이해하면 보다 효과적인 보행 분석과 평가도 가능해지죠. 먼저 발목 관절의 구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관절은 크게 위, 안쪽, 가쪽의 세 가지 면으로 구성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면은 바로 윗면입니다. 윗면은 정강뼈, tibia와 목말뼈, tarsus가 만나는 부분이고요. 주로 발등 굽힘, dorsiflexion과 발바닥 굽힘, plantar flexion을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걷거나 뛸 때 발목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추진력과 충격흡수 역할을 효과적으로 해내는 이유가 바로 이 윗면의 정확한 움직임 덕분입니다. 발목 관절은 크게 세 가지 면으로 구성되어 있죠. 방금 살펴본 윗면과 함께 안쪽 면과 가쪽 면이 있습니다. 안쪽 면은 정강뼈 안쪽의 복사뼈와 목말뼈 사이를 연결하고요. 가쪽 면은 종아리뼈의 바깥쪽 복사뼈와 목말뼈를 연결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이 두 면은 발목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과도하게 움직이는 것을 제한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발목 관절의 안정성을 책임지는 조직이 바로 인대죠. 특히 발목 관절에서는 중요한 인대들이 존재하는데요. 정강뼈와 종아리뼈 사이를 연결하는 인대는 두 뼈가 서로 벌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양쪽 복사뼈 주변에 위치한 인대들은 발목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과도하게 꺾이거나 움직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갑자기 발을 잘못 헛디뎠을 때 발목이 심하게 돌아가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기능을 하죠. 또한 발목 관절은 구조적으로 실린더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구조 덕분에 발목 관절은 주로 한 가지 방향, 발등 굽힘과 발바닥 굽힘으로 명확한 움직임을 만들 수 있고요. 다른 방향으로의 움직임은 좀 제한적입니다. 이렇게 한 방향으로 집중된 움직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도 강력한 추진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발목 관절의 정확한 움직임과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며 보행 분석 과정에서 더욱 명확하고 효과적인 움직임 평가가 가능하겠죠? 이번에는 목말 밑 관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말 밑 관절은 보행을 할 때 발이 지면과 적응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특히 평지가 아니라 울퉁불퉁한 지면이나 경사면 위를 걸을 때 이 관절의 움직임 덕분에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걸을 수 있게 됩니다. 목말 밑 관절은 발의 목말뼈와 발꿈치뼈 사이에 위치한 관절이고요. 이 두 뼈 사이의 관절면은 총 세 곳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쪽과 안쪽에 두 개, 뒤쪽과 가쪽에 한 개가 자리 잡고 있고요.
이들 관절면은 서로 단단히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유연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주변에는 여러 인대들이 있어서 목말뼈와 발꿈치뼈가 견고하게 연결되고요. 발 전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목말 밑 관절에서는 특별히 기억할 것은 바로 관절축인데요. 목말 밑 관절의 관절축은 단순히 앞뒤로 놓인 게 아니라 사선 방향으로 비스듬히 위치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앞쪽을 향하면서 위쪽과 안쪽으로 기울어진 형태인데요. 이런 관절축의 방향 덕분에 발이 지면의 모양에 따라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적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보행 분석을 할 때는 발목 관절의 움직임과 목말 밑 관절의 움직임을 따로 구분해서 관찰하기는 사실 쉽지 않고요. 실제 움직임에서는 이 두 관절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목, 목말 밑 복합체라는 하나의 유기적인 구조로 결합되면서 움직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걸을 때 나타나는 발의 움직임은 발등 굽힘과 발바닥 굽힘뿐만이 아니라 발의 안쪽 돌림과 바깥쪽 돌림과 같은 미세한 회전 움직임이 함께 결합돼 복합적인 움직임이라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울퉁불퉁한 지면을 걸어갈 때 발이 바닥의 모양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안정적인 착지를 유지하는 것도 바로 이 복합체 덕분이죠. 이런 목말 밑 관절의 복합적인 움직임을 좀 이해하면 보행 분석에서 발의 움직임을 조금 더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발의 다른 중요한 구조인 발목뼈 중간 관절과 발 앞쪽의 관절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목뼈 중간 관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뼈 중간 관절은 발 뒤부와 발 앞쪽을 연결하는 중요한 관절이고요. 목말뼈와 발꿈치뼈의 앞쪽, 그리고 발배뼈와 입방뼈 사이에서 형성됩니다. 이 관절은 발의 앞과 뒤를 연결하고요. 미세하면서도 유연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울퉁불퉁하거나 불규칙한 지면을 걸을 때 발이 지면의 형태에 맞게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발목뼈 중간관절 덕분입니다. 다음으로는 발목발 허리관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발 허리관절은 몸쪽의 입방뼈, 쐐기뼈, 그리고 먼 쪽의 발 허리뼈 사이에 위치하고요. 이 관절은 주로 발의 앞쪽과 중간 부분을 안정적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발의 미세한 움직임을 통해서 지면 위에서 몸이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첫 번째 발 허리뼈는 독특하게 인접한 발 허리뼈와 직접 연결되지 않아서 더 큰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발, 허리, 발가락 관절의 구조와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허리, 발가락 관절은 볼록한 몸쪽 발, 허리뼈와 오목한 먼쪽 발가락뼈 사이에서 형성된 관절이고요. 이 구조는 발가락이 부드럽게 굽히고 펴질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보행에서 특히 중요한 움직임인 발가락의 굽힘과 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관절이 보행에서 특별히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걸을 때 발이 지면에 밀어내면서 이 관절이 충분히 펴지면서 추진력을 제공하기 때문이고요. 만약 이 관절의 폄 움직임이 충분하지 않게 된다면 지면에서 발을 밀어내기 어렵게 되고 자연스러운 보행이 좀 힘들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발목 관절과 목말밑 관절, 발목뼈 중간 관절을 포함해서 발의 여러 관절들이 실제 움직임에서 각각 분리되어 움직이지 않고 유기적인 복합체로 작용한다는 점을 좀 강조하고 싶고요. 즉 실제 보행 시 나타나는 발의 움직임은 이 다양한 관절들의 복합적이고 정교한 협력 덕분에 이루어진다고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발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크게 발의 활에 대한 개념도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발은 단순히 지면에 평평하게 닿아 있는 것이 아니고요. 효율적인 보행과 충격 흡수를 위해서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바로 활, 아치죠. 발의 활 구조는 특히 이제 보행을 할 때 지면에 오는 충격을 흡수하고 몸의 균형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발이 가진 이러한 특별한 활 구조 덕분에 우리는 다양한 지면 조건에서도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발의 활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구조가 바로 세로활인데요. 이 세로활은 발꿈치뼈에서 시작해서 발배뼈, 쐐기뼈, 그리고 발허리뼈의 머리 부분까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진 활 모양의 구조 덕분에 몸의 체중은 주로 발꿈치뼈와 발허리뼈 머리 부분 두 지점에 집중적으로 전달되고요. 발바닥은 지면과 직접 접촉하는 압력을 좀 최소화할 수 있죠. 이 세로활이 가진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충격 흡수고요. 발이 지면에 닿는 순간 세로활은 충격을 유연하게 흡수할 뿐만 아니라 무릎, 엉덩이, 척추로 전달되는 충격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래서 또한 몸의 체중이 발꿈치뼈에서 발 허리뼈 쪽으로 부드럽게 전달되면서 효율적인 추진력 또한 만들어줍니다. 일상생활 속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맨발로 걸을 때 바닥에서 올라오는 충격이 비교적 덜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세로활의 충격 흡수 능력 때문이고요. 발 뒤꿈치로 시작해서 발 허리뼈 쪽으로 체중이 부드럽게 전달되고 자연스럽고 효율적인 움직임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보행 분석에서 세로활의 역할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구조가 무너지거나 제대로 기능하지 않게 된다면 다양한 보행 문제와 발, 무릎, 허리 등의 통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 보행 평가에서 발의 활 구조가 무너지거나 기능이 떨어진 것을 발견하게 된다면 이것을 회복하거나 강화하는 전략을 통해서 보다 효과적인 움직임 개선과 운동을 도와줄 수 있게 되죠. 지금까지 발의 활 구조, 특히 세로활의 구조와 중요성, 그리고 보행 분석과 연관성을 함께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이 관절과 발의 구조를 움직이게 하는 근육과 힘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발의 구조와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